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셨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 되시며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신 하나님, 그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크신 사랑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매일의 일상 속에서 구원의 감격보다 세상 속에서의 근심과 염려로 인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시며 말씀해 주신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더욱더 견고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같이 큰 구원을 받은 자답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는 발신자와 수신자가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지 않는 독특한 서신서입니다. 다만 우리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과 함께 서신서 곳곳에 구약 성경을 잘 인용했던 모습을 볼 때 구약에 능통한 유대 기독교인이 발신자와 수신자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유대 기독교인들이 옛 언약을 고집했던 유대인들로부터 핍박과 여러 가지 아픔을 당하는 그 시대적 아픔 속에서 더 나아가 거짓 가르침들이 만연하여 신앙의 바른 길에서 이탈했던 사람이 등장하는 시대적 상황 속에서 근본적으로 회복돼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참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는 모습임을 히브리서 기자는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기로 돌아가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을 향해, 그리고 복음을 버리고 다시 율법을 선택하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아들이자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계속적으로 촉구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개요를 가지고 오늘 본문인 이 장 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에 쓰인 헬라어 동사는 파라레오라는 동사입니다. 파라레오라는 단어는 반지가 손가락에서 미끄러져 나가는 것 또는 배가 정박지에서 떠내려가는 모습을 묘사하는 동사입니다. 배, 배의 닻을 확실히 내리지 않으면 바람이 불 때 결국 그 배가 정박지에서 점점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말씀에 확고히 붙잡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바른 믿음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대해 유념함으로 이미 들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진리를 마음속 깊이 생각함으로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매 순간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거짓 가르침으로 흔들리는 독자들을 향해 이미 붙잡은, 이미 들은 진리에, 진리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들은 복음은 이 절에서 말씀하신 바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에 대한 공정한 보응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시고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매 순간 유념해서 절대로 하나님께로부터 떠내려가지 않는 그런 크나큰 잘못을 경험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게 되는 수모와 박해, 그리고 고난으로 인해 복음을 버리려고 했던 많은 기독교인을 향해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이같이 큰 구원, 이같이 큰 구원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같이 큰 구원이라는 단어가 마음속 깊이 다가왔습니다. 오 년 전에 세 분의 선교사님과 함께 어, 해발 이천육백 미터가 넘는 지역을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가지 않았으면 그 선교사님들은 사천 미터도 넘는 곳을 가려고 했었으나, 했었으나 제가 초행길이다 보니 저와 함께 이천육백까지 목표를 삼고 가게 되었습니다. 가져갔던 과자 봉투는 이미 부풀어 올랐고, 그리고 티비에서만 봤던 야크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이 어찌나 저렇게 아름다운가라고 생각했던 그 찰나에 저는 무기력한 나의 모습을 동시에 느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산소가 부족한 지역에 올라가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긴장, 긴장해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지럽고 소화도 안 되고 머리도 아프고 굉장히 곤란했습니다. 아직도 그때 사진을 장난삼아 찍어두신 사진이 있어서 보게 되면 세상 그런 표정은 볼 수 없는 표정이었습니다. 결국 저 혼자 산소통을 구입해서 그것을 들고 다니게 되었고요. 귀국하고 얼마 동안은 보이지 않는 산소에 대해서 얼마나 고마워했는지, 그리고 그냥도 잠깐 십 분도 못 있을 그 땅 가운데 그 땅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진짜 귀하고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늘 곁에 있는데 우리 또한 산소처럼 이렇게 소중한 것을 잊고 지내지는 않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단순히 사순절에만, 고난 주간에만 생각되지 않는지요. 물론 십자가를 믿지만 십자가를 생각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는 것이 하루 중에 얼마 차지하지 않고 있지는 않은지요. 구원받은 자로서 매 순간 감격해야 되는 것은 머리로는 알지만 우리의 영혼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기뻐하지 않고 있진 않은지요.
정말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이 있다면, 구원의 기쁨이 있다면 우리가 살, 사는 삶은 지금 이렇게 무기력한 삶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작동하는 멋진 삶이 되진 않을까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들이 이렇게 많다면 이 한, 이 나라가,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벌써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도 표적, 기사, 여러 가지 능력과 자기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증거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구원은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직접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 구원은 너무나도 큰 구원, 소중한 구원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지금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확실한 증거로 다가오길 바랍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이 말씀은 이미 만연해 있는 천사 숭배론에 대한 잘못된 이야기를 지적하는 구절입니다. 오직 구원의 창시자가 예수님인데 예수님만 높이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당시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천사를 더 숭배하고 중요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저는 어떻게 천사를 더 숭배할 수 있을까? 참 미련하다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제 안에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예수님보다 더 소중하고 예수님보다 더 붙잡고 있는 것은 아닌, 없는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명예, 인맥, 이것들이 혹여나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자리에 있지 않는가요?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예수님을 찾는 것은 당연한 건데 예수님 찾기 전에 먼저 다른 사람을, 다른 것들을 찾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장차올 세상이라는 구절이 말씀이 적혀 있는데요. 장차올이라는 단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육 절부터는 구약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확실히 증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팔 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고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칠 절 팔 절에서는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다가 영광과 존귀의 관을, 관을 쓰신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님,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시고 만물 위에 계신 예수님을 삶으로 고백하는 우리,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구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죽으심, 부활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고난과 죽으심, 그 이후에 받으신 부활과 영광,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성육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이 엄청난 진리가 우리를 감격하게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철저하게 사람이 되셨기에 누구보다 사람을 잘 알고 계신 예수님, 누구보다 더 철저하게 낮아지셨기 때문에 아픈 자, 소외된 자의 아픔을 아시는 예수님, 누구보다 영광된 자리를 버리시고 다시 이 땅에 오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셨기에 우리는 지금 이 부활의 기쁨으로 하루하루 살 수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런 죄 없으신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라는 고난을 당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사망과 죄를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시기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더욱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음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을 이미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 구주이시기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더 이상 패배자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날마다 가슴속 깊이 유념하며 간직하는 복된 삶 살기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더욱더 우리 영혼 가운데 견고해지는 복을 누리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같이 큰 구원을 받은 자답게 구원의 기쁨이 우리의 삶을 작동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 되길 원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선명하게 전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인생의 여정 속에서 이같이 큰 구원의 기쁨과 소망이 가득하여 이 구원을 소유한 자답게 믿지 않는 누군가에게 아니면 여러 가지 아픔과 슬픔으로 힘들어하는 자에게 이 구원의 감격을 동일하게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직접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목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언젠가는 완성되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큰 은혜를, 큰 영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걸 믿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